포르쉐 파나메라 차량입니다. 휠 스크래치가 발생하여 휠 수리 겸 휠 도색 컬러를 바꾸기 위하여 휠 일일구로 방문하여 주셨습니다. 이 정도 휠 스크래치는 휠 도색 비용에 휠 수리 비용이 포함되어 별도로 휠 수리 비용이 추가되지 않습니다. 고객님이 원하는 색상은 고스트크롬 색상입니다. 고스트크롬 색상으로 휠 도색한 포르쉐 파나메라 휠입니다. 고스트크롬 휠 도색 시간은 평균 여섯 시간 정도 소요이고 예약하고 방문하시면 당일 출고가 가능합니다. 또한 고스트크롬 칼라는 저희 휠 일일구에서 개발 보급한 컬러로 일반 업체들과 실제로 비교하시면 모든 부분에서 차이가 발생됩니다. 고스트크롬은 고급스러우면서 질리지 않는 색상으로 차량 색상에 관계없이 모든 차량에 잘 어울립니다. 또한 분진이 묻어도 분진때가 지저분하게 보이지 않아 고객님들이 많이 하는 휠 도색 컬러입니다. 고스트크롬 타 업체 아무 업체나 맡기지 마시고 꼭 휠 일일구에 맡겨서 확실한 품질로 휠 도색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실물로 보시면은 훨씬 더 고급스럽고 깔끔한 휠 도색 컬러입니다. 포르쉐 휠 도색 명가 휠 일일구입니다. 휠 일일구는 주 업종이 휠 도색 휠 복원으로 타 업체들처럼 덴트, 광택, 휠 타이어 업체가 아닙니다. 휠 도색 한 분야만 이십삼 년 동안 발전시켜온 휠 일일구입니다. 믿고 맡겨주십시오. 국내 최고 품질을 보장합니다.